경북 동해안에는 제주를 제외하고 가장 많은 해녀가 활동하고 있는데요. 점점 고령화되면서 명맥이 끊어질 위기에 있는 해녀들의 삶의 이야기를 담은 책이 발간돼 이들에 대한 관심을 모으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한기민 기자가 보도합니다.
해녀하면 제주도를 떠올리지만 실제로는 육지에 해녀가 더 많습니다. 그중에서도 경북 동해안에 사는 해녀는 천오백여 명으로 제주를 제외하고 가장 많습니다. 한때는 제주에서 온 해녀가 절반을 넘었지만 지금은 육지 출신으로 육십 대 후반이 넘는 고령자가 대부분입니다. 영덕에 사는 전일순 할머니는 올해 여든세 살로 지역 해녀 역사의 산 증인입니다. 삼십 대 초반에 남편을 잃은 뒤 시어머니를 모시고 홀로 사남매를 키우기 위해 농사일 틈틈이 시작한 물질이 오십 년을 넘었습니다.
저 제nem에 가야 논에 가야 약치고 와야 또 받아가고 그래 그래 힘들게 살았니다. 뭐 잘 시키지는 못해도 그래 시가 지금도 아들이가 건강하게 잘 자라있겠네 좋습니다. 나 그, 그가 제일 보람이 있습니다.
전 할머니와 같은 영덕 지역 해녀들의 삶의 애환을 엮은 책이 나왔습니다. 영덕군과 경북 여성정책개발원이 청년 일자리 사업의 하나로 발간한 이 책에는 해녀들의 일과 생활, 문화가 그들 특유의 언어로 기록돼 있습니다.
그분들은 참 강인한 어머니셨고 정말 훌륭한 인생의 스승이기도 하고 또 이 동해안을 지켜온, 네, 지켜오신 정말 대단하신 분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.
물질하면 밥 굶지 않는다고 할 정도로 한때는 해녀가 어촌을 받쳐주는 직업이었지만 이제는 국가 무형문화재로 지정될 정도로 명맥을 걱정해야 할 처지에 놓였습니다. 그리고 그 속에 담긴 바닷가 어머니들의 인내와 지혜도 함께 사라질지 모릅니다. MBC 뉴스 한기민입니다.